크루셜 피쓰리 플러스 에스에스디는 고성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솔루션입니다. 최대 메가바이트 per second 연속 읽기 속도와 메가바이트 per second 연속 쓰기 속도를 제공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을 구현합니다. 피씨아이이 사 점 영 엑스 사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엔브이엠이 프로토콜과 큐엘씨 낸드 플래시를 포함하여 최신 기술을 활용합니다. 컴팩트한 엠 점 이 이천이백팔십 디자인은 데스크톱과 노트북 모두에 적합하며 알지비 라이트가 없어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게임이나 대용량 파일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안정적인 데이터 보호 성능도 제공합니다. 크루셜 브랜드의 신뢰성과 품질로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에디파이어 큐알 육십오는 고해상도 엘디에이씨 코덱 지원으로 더욱 선명하고 깊은 음질을 제공합니다. 알씨에이, 에이유엑스, 유에스비, 블루투스 오 점 삼을 통한 다양한 입력 옵션으로 편의성을 높였으며 최대 출력 육십오 와트의 간 충전기를 포함하여 효율적인 전력 소비가 가능합니다. 볼륨 제어, 위상 및 입력 선택기를 통해 사용자의 음악 감상을 개인화할 수 있으며 앱 지원으로 스마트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두 개의 라우드스피커 인클로저와 양방향 오디오 크로스오버가 적용된 큐알 육십오는 넓은 주파수 응답 범위 오십오 헤르츠 사십 킬로헤르츠를 제공하여 풍부한 저음에서부터 섬세한 고음까지 모든 세부음을 놓치지 않습니다. 실크돔 트위터와 금속 소재의 우퍼는 고급스러운 사운드를 보장하며 나무 캐비닛은 보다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소리를 강화합니다. 조명 효과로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제공합니다. 홈 사용에 최적화된 큐알 육십오는 안정적인 에이씨 전원 연결을 필요로 하며 방수 기능은 지원되지 않으나 충실한 오디오 경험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유지알이엔 카드 리더기는 최신 유에스비 삼 점 영 및 유에스비-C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르고 최대 이 테라바이트의 대용량 메모리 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알루미늄 metal shell 디자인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노트북, 데스크탑, 태블릿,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에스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며 plug and play 기능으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락 및 과전류 보호 기능을 지원하며 hot swap을 통해 안전하게 카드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윈도우즈, 마코스, 안드로이드 등 다양한 운영체제와 호환되어 사용자에게 높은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고화질 사진 및 동영상 전송 시에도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 리뷰에서는 설치 없이 곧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에스엠에이알티엠아이 브랜드의 스마트뷰 레인포레스트 퓨어 가습기는 탁상용과 휴대용으로 사용 가능하며 이십일에서 삼십 제곱미터 공간에 적합한 클래식 기둥 디자인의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이이공 브이 전압에서 작동하며 물 부족 시 전원 차단 보호 기능을 통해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터치 타입의 습도 제어와 타이머 기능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기화식 가습 방식을 채택해 물방울 없이 스며드는 퓨어 타입의 가습이 가능합니다. 소음 수준은 사십육 데시벨에서 칠십 데시벨 사이로 비교적 조용한 편이며 이 점 육에서 사 엘의 수용량을 자랑합니다. 한국 사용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으며 사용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을 최소화하고자 설계된 제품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집안 어디에 두어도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유지알이엔 위 삼 아이엔 원 엠에프아이 맥세이프 무선 충전 스탠드는 아이폰 십오 및 십육 프로 맥스를 비롯 애플워치와 에어팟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이 충전기는 아이폰의 일오 더블유, 에어팟과 애플워치에 각각 파이브 더블유의 출력을 제공하여 총 이오 더블유의 충전 성능을 자랑합니다. 타입씨 연결을 통해 다양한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마그네틱 무선 충전 기능은 더욱 편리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과 피씨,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습니다. 또한 엠에프아이 및 큐아이 인증을 받아 높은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편리한 충전과 함께 세련된 스탠드로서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 기능을 함께 경험해보세요. 이 다기능 스테인레스 스틸 미니 나이프는 일상생활에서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Keychain에 부착 가능한 휴대용 디자인으로 과일을 깎거나 포장을 열 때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십 센티미터의 전체 길이와 사 센티미터의 sharp blade는 다양한 작업에 적합하며 견고한 디투 blade 소재와 스테인레스 스틸 핸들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디아이와이나 목공 작업에서 유용한 도구로서 사용자 맞춤이 가능해 다양한 취향과 필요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쉽게 접을 수 있는 구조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모든 사용자에게 적합한 나이프로 추천됩니다. 레노버 케이 텐 프로 태블릿은 강력한 성능과 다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십 점 육 인치 크기의 퀄컴 에스디엠 육팔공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듀얼 에잇 엠피 카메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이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며 사 기가바이트의 데이터 용량을 지원해 빠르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호환 네트워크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언어 설정은 영어와 중국어를 지원하며 엘티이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의 요구에 맞춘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 개인용 및 업무용으로 적합하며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에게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보조 배터리는 이만 밀리암페어시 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노트북부터 아이폰까지 다양한 장치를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씨 입력 및 출력 인터페이스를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로 제작되었으며 내장된 개폐식 C타입 케이블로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육십오 와트의 최대 입력을 제공하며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합니다. 안전 기준을 준수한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미우스 미니 프로젝터는 안드로이드 십일 점 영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가전입니다. 에프에이치디 천팔십 피 지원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초단거리 투영이 가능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백 에이엔에스아이 루멘의 밝기를 가지며 영 점 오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의 투영거리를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장 스피커 및 블루투스 호환 기능을 통해 별도의 오디오 장치 없이도 생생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영 점 삼팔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 덕분에 집안 어디에서나 쉽게 설치하고 이동할 수 있으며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용이합니다. 수동 및 자동 대형 고정 기능으로 간편하게 화면 조정이 가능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지텍 프로 X 슈퍼라이트 이 지피더블유 쓰리는 최신 히어로 이 센서를 탑재한 고성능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혁신적인 광전자 동작 모드를 채택하고 있으며 초경량 육십 그램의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최대 이만 오천육백 디피아이까지 지원하여 정확하고 빠른 커서 이동이 가능하며 최대 오백 아이피에스와 사오지의 가속도를 자랑합니다. 다섯 개의 버튼과 한 개의 롤러로 사용자의 편리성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손 방향이 양손에 적합하여 다양한 사용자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충전식 배터리로 번거로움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게이머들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겸비한 이 제품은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피오엠에이케이알 이케이이십일 비아 가스켓 버너 패드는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기술을 지원하며 유선화 스왑이 가능한 숫자 패드로 편리하고 유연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염료 승화 키캡 인쇄를 통해 오래도록 선명한 키 레이블을 유지하며 멀티컬러 백라이트를 통해 다양한 색상 조합을 제공합니다. 작고 가벼운 미니 키보드로 데스크톱과 노트북은 물론 태블릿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기계식 작동 스타일을 채택하여 뛰어난 반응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통해 안정적인 연결을 지원하며 프로그래밍 가능하여 게이밍을 포함한 다양한 작업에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HIFIMAN 에디션 엑스에스 헤드폰은 고음질 음악 감상과 모니터링에 적합한 제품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조절 가능한 헤드밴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헤드폰은 open-back 디자인과 평면 magnetic 기술을 채택하여 자연스럽고 넓은 사운드 stage를 제공합니다. 또한 비디오 게임과 다양한 기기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어 다재다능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의 넉넉한 줄 길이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커넥터로 휴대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만족합니다. 무선 기능은 없지만 유선 연결을 통해 안정적인 음질을 제공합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음악과 게임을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선택입니다. 감도 구십이 데시벨, 최대 삼십이 옴 위 임피던스로 세밀한 음향을 구현하며 하이파이 헤드폰의 참맛을 느껴보세요. 레드마이 워치 사는 일 점 구칠 인치의 초대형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갖춘 스마트워치로 선명한 화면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십 일 동안 지속 가능한 강력한 배터리 수명을 제공하여 일상적인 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지피에스 및 다중 다이얼 옵션을 통해 보다 정확한 운동 추적이 가능하며 심박수 모니터링, 혈액 산소 모니터링 및 수면 추적 기능을 탑재하여 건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전화 통화가 가능하고 실리카 젤 소재의 밴드는 착용감을 더욱 편안하게 합니다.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생활 방수 기능으로 일상적인 물접촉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활동에 적합한 스마트워치입니다. 채팅 버블 실리콘 마우스 패드와 키보드 hand rest 손목 받침대 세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제품으로 장시간 컴퓨터 작업 시 손목과 팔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과 고가의 단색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화이트 컬러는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손목 보호를 위한 palm rest와 편안한 마우스 조작을 돕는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스타일리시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손목과 팔에 가해지는 무리가 줄어들어 업무 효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여러 기능을 갖춘 이 세트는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컴퓨터 사용 경험을 한층 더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유지알이엔 백더블유 간 유에스비 충전기는 맥북 및 다양한 태블릿을 위한 강력한 충전기입니다. 삼성 호환 고속 충전, 유에스비 피디, 퀄컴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최대 백더블유의 출력 전력을 제공합니다. 여행용으로 설계된 이 제품은 모델 번호 씨디 이십육으로 한 개의 유에스비 포트와 세 개의 Type-C 포트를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C, 알오에이치에스, 에프씨씨의 품질 인증을 받았으며 이 충전기는 우수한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한국 사용자를 위한 제품 리뷰를 살펴보면 사용자들은 특히 고속 충전 성능에 만족하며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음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충전기는 다양한 기기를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미지아 드림라이트 투에스는 수면 시 완벽한 어둠을 제공합니다. 이 편안한 수면 마스크는 여행이나 일상에서 빛을 완벽히 차단하며 부드럽고 피부에 친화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오래 착용해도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사용자들은 웅장한 편안함과 편리함을 경험하며 장시간의 비행이나 낮잠 시간에 이상적이라 평가합니다. 특히 국내 사용자들은 이러한 수면 마스크를 사용하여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음을 강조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편안한 밤을 선사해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수면 보조 도구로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피로 회복과 활기찬 아침을 위해 많은 이들에게 추천받고 있습니다. 게임시어 엑스이에스 C타입 안드로이드 폰 게임패드는 클라우드 게임용으로 설계된 혁신적인 게임패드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스타디아 X 클라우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홀 이펙트 조이스틱과 트리거는 정밀한 컨트롤을 제공하며 촉각 스위치가 적용된 D-pad, 에이비엑스와이 및 범퍼 버튼은 탁월한 반응성을 보장합니다. 게임 중 스크린샷을 쉽게 찍을 수 있는 버튼과 함께 있으며 유에스비와 블루투스를 통한 안정적인 연결을 지원합니다. 안드로이드 및 아이오에스 기기와 호환되어 다양한 모바일 환경에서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모바일 장치 길이 백십에서 백육십팔 밀리미터까지 지원하여 대부분의 스마트폰에 적합합니다. 게임시어 엑스이에스는 클라우드 게임을 즐기는 유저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샤오미 지미홈 스트레치 유틸리티 나이프는 휴대성과 안전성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나이프입니다. 탄소강 블레이드로 제작된 이 나이프는 긴 수명을 자랑하며 다양한 수공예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안전 잠금 장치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포켓 나이프는 컴팩트한 크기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쉽게 보관 가능하여 야외 활동이나 디아이와이 작업을 즐기는 분들께 매우 유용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뛰어난 절삭력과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을 높이 평가하며 견고한 구조와 함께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한다고 전합니다. 특히 나무 작업이나 일상적인 절단 작업에 훌륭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으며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